일본미제사건 캠핑장에서 공기처럼 사라진 두 살 아이. 이십구 년간 어머니가 기다리는 충격 실화. 마츠오카 이요, 당시 이 세. 분홍색 원피스를 입고 가족과 함께 야마나시현 미사카 캠핑장에서 캠핑을 즐기던 평범한 여름날. 저녁 팔 시 오십이 분, 어머니가 텐트 안에서 짐을 정리하는 단 오 분 사이에 이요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 경찰견도 십 미터 지점에서 추적이 끊겼고 이백 명이 넘는 수색대가 투입됐지만 아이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더 기묘한 것은 목격자들의 증언. 아이가 혼자 숲으로 걸어갔다. 이상한 빛을 봤다. 공기 속으로 사라졌다. 이십구 년이 지난 지금도 미해결. 어머니는 여전히 캠핑장을 찾아 딸을 기다립니다. 일본 삼 대 미스터리 실종 사건, 카미카쿠시 신의 저주라 불리는 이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?